기존의 카니발 차량 캠핑카 한번 제대로 꾸미고 싶다. 서원모터스에서 의전도 되고 차박이 되는 카니발 캠핑카 완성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베이직형도 있고 플러스형도 있고 프리미엄도 있습니다. 나만의 컬러 한번 맞춰보시면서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일 차종은 4세대 카니발 9인승 차량 출고입니다. 작업 내용은 SW밴 하이리무진, 추가적으로 프리미엄 차 패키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멀리 서울시 영등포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와주셨는데 오늘 차량 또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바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로우 카니발로 차량이 입고가 되었었습니다. 근데 이 차량 지금 SW밴 하이리무진 시공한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차량은 로우 카니발이 전혀 아닙니다. 구조 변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SW 카니발 하이 루프 장착이 되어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군더더기 없게 오늘 스탠다드 엣지 타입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둥근 모양이 아닙니다. 이렇게 한번 저희가 금형으로 한번 저희가 커팅을 했기 때문에 군더더기 없는 스타일로 하이리무진 스타일 만들어 드렸습니다. 몰딩도 이러면 좋겠지만 오늘 고객님께서는 스탠다드 엣지 타입을 선택했기 때문에 군더더기 없는 부가세 포함 990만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스탠다드 엣지 최고. 네, 오늘 고객님 프리미엄 차 패키지 선택을 하셨습니다. 프리미엄 차 패키지 정말 서원모터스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다 했어요. 오늘 고객님 프리미엄 차 패키지 포함해서 LED door scuff, 시트 백 테이블, 11자 레일까지 적용한 사례로 보이는데 정말 작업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언더 서포트까지 했기 때문에 핸들까지 했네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설명 도와드려 볼게요. 일단은 지금 모니터는 27인치 모니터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봤을 때는 모니터가 이 정도도 된다. 물론 뭐 32인치 뭐 대화면도 많아요. 34인치까지 있고 뭐 25인치까지 있는데 사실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대비해서는 한 6인치가 더 큽니다. 27인치를 채택한 이유는 뭐냐면 앉았을 때도 화면이 보이는 부분이 딱 알맞게 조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27인치를 서원모터스에서는 채택을 했고요. 삼성 스마트 모니터 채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장부에는 SW밴 하이리무진 요소 메인 무드등 B타입, 양 사이드 무드등 B타입으로 깔끔하게 저희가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더 이상 로우 카니발이 아닌 SW밴 하이리무진 맞습니다. 그리고 내피도 이렇게 깔끔하게 저희가 스웨이드 재질로 쌌기 때문에 필라와 내피, 천장 헤드라인까지 아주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정말 고급스러운 하이리무진 맞습니다. SW밴 하이리무진 최고. 그리고 이 차량은 무드등이 컨트롤러가 가능해요. 여기 사이드 무드등 이렇게 위에서 가능하시고 메인 무드등도 이렇게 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 사이드랑 무드등 당연히 조절이 가능하시고 TV까지 이렇게 누르게 되면 27인치 모니터가 켜집니다. 오늘 사실 SW밴 하이리무진을 하면서 정말 많은 작업을 했기 때문에 자, 어떤 걸 더 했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고객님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를 했으니까 당연히 실내가 프리미엄이겠죠. 전체 full trimming과 리무진 시트의 조합 아주 좋습니다. 본 차량은 코튼 베이지로 차량이 출고가 되었는데 코튼 베이지가 지금 하나도 없어요. 그만큼 실내가 full trimming에 완벽한 차량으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서원모터스 외주 없는 봉제 시스템을 직접 하기 때문에 패턴도 직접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고 디자인도 서원모터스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리무진 시트 패턴 보십시오. 얼마나 이쁩니까? 이 B 패턴이 이 스프라이트 시원한 느낌으로 뻗어있는 느낌입니다. 직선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주기 때문에 정말 요트블루 테마를 연상케 하는 리무진 시트가 탄생이 됐습니다. 자, 메인은 색상은 바닐라로 적용을 했고요. 양 사이드는 블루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rest 목베개까지 아주 깔끔한 리무진 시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객님 이 리무진 시트 추가하면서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를 선택을 하셨는데 왼쪽에도 이렇게 full trimming을 적용을 했어요. 전체 full trimming을 적용했기 때문에 도어 상단 다이아, 중단 바닐라, 하단 블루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차박 패키지 했을 때는 이렇게 커튼까지 프라이빗하게 깔끔하게 작업을 하는 게 맞고요. 차박이잖아요. 차박은 프라이빗하게 가야 됩니다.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 최고. 자, 이렇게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를 했는데 고객님이 오늘 요청하신 사항이 있습니다. 11자 레일을 추가를 하셨습니다. 11자 레일을 추가를 했기 때문에 공간이 훨씬 더 뒤로 갈 수 있는 효과 아주 좋습니다. reclining까지 하고 의전이 이렇게 가능해요. 언더 서포트까지 이렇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 공간감은 무수하게 좋습니다. 넓게 갈 수 있는 11자 레일과 언더 서포트의 조합 아주 좋습니다. 언더 서포트가 이렇게 하면서 오늘 고객님 또 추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시트백 테이블. 시트백 테이블은 왼쪽에는 무선 충전기를 올릴 수가 있고 컵홀더를 편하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편하게 이렇게 테이블을 하는 것도 정말 기내식 안 부럽습니다. 시트백 테이블 최고. 이 차량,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 차박 패키지의 요소는 이따 말씀드릴 건데 이 차량은 지금 의전도 가능해요. 2열 공간이 이렇게 넓어지면 의전이 맞는 거죠. 언더 서포트도 있고 리무진 시트도 돼 있고. 근데 의전에서 빠질 수 없는 거 있죠. 시그니처 요트 바닥. 특허받은 1차 철제 프레임, 2차 방수 남아판으로 탄탄하고 견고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색상은 정말 요즘 말이 필요 없죠. 화이트 오크 색상 깔끔하게 작업을 했기 때문에 실내가 바닐라 색상과 너무 잘 어울리는 효과 아주 좋습니다. 탄탄하고 튼튼한 우리 시그니처 요트 바닥 최고. 이 차량에 제일 공을 들인 거 차박이죠. 바로 차박 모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실내가 이렇게 프라이빗한 공간이 생겼습니다. 와, 차박 공간. 2열이 이렇게 의전이 됐었는데 이 공간이 또 생겼어요. 이 공간 어떻게 차박을 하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2열과 3열이 이렇게 마주 볼 수 있는 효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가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 와, 왼쪽 오른쪽 luggage도 쌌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luggage trimming도 바닐라 색상으로 저희가 일체감 있게 작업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 테이블 하나 있으니까 정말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차박 공간이 완성이 됐습니다. 공간 테이블이 있으니까 2열 3열이 마주보게 보면서 또 맥주도 한잔할 수 있고 음료도 할 수 있는 다이닝 공간 만들어 드렸고요. 근데 이렇게 공간이 너무 좋은데 이 공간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이 rest 시트에 포함이 돼 있죠. 무려 시그니처 rest 시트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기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가운데 콘솔이 생겼습니다. 기존 basic형 rest 시트는 콘솔이 없습니다. 근데 시그니처 레스트 시트 업그레이드 하시게 되면 가운데 콘솔이 생기는 효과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앉았을 때는 착착함 정말 편합니다. 가운데 콘솔이 있으니까 승용좌석 부럽지 않은 우리 rest 시트가 탄생이 됐고요. 이뿐만 아닙니다. 여기에는 통풍 열선 컨트롤러가 있기 때문에 3단으로 구동이 가능합니다. 더울 때는 3단으로 시원하게, 추울 때는 3단으로 뜨겁게 이렇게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가운데 USB 포트도 있기 때문에 핸드폰 충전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등받이 reclining 조절, 이건 당연히 가능하죠. rest 시트니까 당연히 가능한 거고, 자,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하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등받이를 조금만 내리면서 방석이 relaxation이 되는 효과. 방석이 이렇게 relaxation으로, 자, 이렇게, 자, 언더 서포트까지 피면은 지금 통풍을 틀어놔서 바람도 이렇게 시원한 소리가 나오고 있죠. 와, 이렇게 언더 서포트까지 이렇게 쭉 피면, 자, 이런 모드가 생깁니다. 와, 정말 편안하게 27인치 화면을 볼 수 있는 차박 모델 너무나 좋습니다. 이 rest 시트 극한의 편안함입니다. 자, rest 시트 최고. 그리고 우리가 시그니처 rest 시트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승차 모드도 가능하지만 차박이 제일 중요합니다. 또 차박을 편하게 가야 되잖아요. 바로 차박 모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그니처 rest 시트는 스마트한 메모리 기능이 탑재가 돼 있다. 탑재가 돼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닫고, 자, 안전벨트는 잠깐 넣어놓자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rest 시트 일자로 이렇게 쫙 펴놨습니다. 한번 누워보죠. 프리미엄 차 패키지 눕는 게 최고입니다. 자, 의전도 좋은데 이렇게 프라이빗한 이런 호텔 같은 공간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프리미엄 차 패키지. 자, 이 rest 시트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렇게 앉았을 때도 이런 포근한 느낌 아주 좋습니다. 진짜 바로 차박을 가고 싶은데요. 자, rest 시트 최고. Luggage trimming도 깔끔하게 쌌고 전체 pillar trimming도 깔끔하게 쌌습니다. 시트까지 리무진 시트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차량 프리미엄 차박 맞고요. 이 프리미엄 차박이 더 좋은 점은 전기 시설을 작업을 했기 때문에 실내에서 전기를 넉넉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220V는 물론이고 USB 포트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객님 또 추가하신 내용 중에 무시동 히터까지 추가를 했어요. 무시동 윈도우까지 됩니다. 그래서 4세대 카니발 무시동 윈도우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내리면, 자, 창문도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이렇게도 가능하시고, 자, 커튼도 우리 프리미엄 차 패키지에 포함이죠. 무시동 히터랑 심지어는 지금 에어컨까지 있습니다. 본 차량은 배터리를 용량 업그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무려 460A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무시동 상태에서는 여기 토출구에서 바람이 시원하게 나옵니다. 물론 이제 가을이니까 이제 무시동 히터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죠. 그러니까 오늘 고객님은 여름철을 좀 대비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름철을 대비하고 저희가 무시동 에어컨까지 설치가 된 차량입니다. 센서 감지기까지 저희가 깔끔하게 했기 때문에 본 차량은 안전에 또 유의할 수 있는 차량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세한 거는 우리 또 4열적으로 한번 가보시죠. 수납함에도 뭔가 작업이 돼 있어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메모리 시트니까 메모리를 이렇게 활용을 해주시고, 메모리로 올라오니까 정말 편안하게 또 올라오고, 자, 무시동 토출구가 있기 때문에 무시동 히터는 이쪽에 양쪽에 설치를 했습니다. 메인 파워 뱅크인 460A 배터리 들어갔고 독일산 에버스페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버터 2000kW, 주행 충전기 50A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완전히 노지 캠핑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대용량 460A 전기 아주 좋습니다. 대용량 전기 최고. 그리고 이 카니발은 정말 하이리무진이잖아요. 하이리무진의 특권 27인치 TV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화면, 홈화면 들어가면 지금 볼 수 있는 드라마나 컨텐츠 다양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OTT 프로그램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넷플릭스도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언제 어디서든 영화 한 편 바로 차박 모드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영화 모드 최고. 본 차량 프리미엄 차 패키지를 적용한 차량이기 때문에 1열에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1열 리무진 시트 물론이고요. 양쪽에 도어 트리밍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레스트 목베개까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앉았을 때는 이 착착감 정말 폭신하고 안락한 리무진 시트입니다. 그리고 오늘 핸들까지 이렇게 DOS 핸들로 깔끔하게 작업을 했어요. 그립감은 정말 최고봉입니다. DOS 핸들 최고. 금일 작업기인 4세대 카니발 9인승 차량 말씀드렸고요. 오늘 내용 중점은 이렇습니다. 기존의 카니발 차량 캠핑카 한번 제대로 꾸미고 싶다. 서원모터스에서 의전도 되고 차박이 되는 카니발 캠핑카 완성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직접 오시면 전시 한번 보시고 상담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직형도 있고 플러스형도 있고 프리미엄도 있습니다. 나만의 컬러 한번 맞춰보시면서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SW 서원 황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